안녕하십니까. 전통예절 김정TV입니다. 예, 오늘은 석전대제 개론 1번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까지는 관혼상제 또 예절상식을 말씀드렸고, 오늘부터는 7월달입니다. 2020년 석전대제 이론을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개론으로 해서 그 낱말풀이 이걸 말씀을 간단히 올리고 다음부터 또 낱말풀이 하면서 석전대제에 대한 그 내용을 상세하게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석전대제 개론입니다. 그런데 이 석전의 의의가, 석전은 무슨 뜻이냐? 석전은 석채 전패의 줄임말입니다. 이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석전이라는 것은 석채 전패, 예절은 예의와 범절의 줄임말, 예절은 예의와 범절의 줄임말. 그래서 예의는 마음가짐이고 범절은 행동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심신을 가다듬어서 예의를 행한다. 그런 것 마찬가지로 오늘은 석전은 석채 전패의 줄임말로 해서 석전입니다. 그러면 석채는 어떻게 지내느냐? 다음에 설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석전은 어떻게 지내느냐 말씀인데, 석전은 문묘에서 공부자를 비롯하여 선성과 선사, 옛날에 성인과 현인 또 스승에게 제사 지내는 의식을 석전대제라 하는 것입니다. 문묘에서 이 문묘에 대한 설명도 이따가 어디에 문묘가 나오느냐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석전에서 이 전자, 이게 제사 지낼 전자입니다. 전은 어디에서 나왔느냐? 자, 그 밑에 보면은 천신, 하늘에 지내는 제사는 사라하고, 제사 지낼 사자입니다. 지기, 땅에 지내는 것, 산에 지내는 것은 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기, 천지인 아닙니까? 이래서 하늘 있고 땅 있고 사람 있는데 사람에게 지내는 제사는 향이다. 이렇게 해서 전번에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제사, 그러니까 산신제를 지내면서 하늘에도 지낸다. 그럼 제사죠. 제향, 그 가운데 제향이 있습니다. 이 제향은 산신제 지내면서 자기네 조상님께 묘제로 지낸다. 그래서 제향입니다. 그래서 제향.
또 향사, 향사는 조상님께 지내면서 천신도 지낸다. 그래서 제사, 제향, 그러면 향사 이런 뜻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은 어디에 나와느냐? 국조의례의 향사에 나와 있습니다. 국조의례는 나라의 의전을 관리하는 책으로서 기본되는 책입니다. 국조의례의 5가지로 해서 국가의 의식, 의전을 풀이해놓은 기본적인 책에 국조의례의 향사조에 천신, 하늘에 지내는 것은 사요, 지기, 땅에 지내는 것은 제고, 사람에게 지내는 것 인귀, 조상신에게 지내는 것은 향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밑에 공자님께 지내는 것은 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원래는 석전대제가 아니라 석전대전으로 표기해야 맞는 것입니다. 대개들 요즘 습관적으로 해서 석전대제, 대제하는데 원칙은 석전대전으로 표기해야 올바른 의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제향전이 국조의례의 향사조에 나와서 석전이라는 전자가 나왔습니다. 이 석도 제사 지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석전에 대한 의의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하는데, 이 석전은 그 밑에 나왔습니다. 생패 예제를 설치하고 진설하고, 그리고 음악과 춤을 추면서 행례한다. 이것입니다. 그러게 예와 악은 같이 가는 것입니다. 제사 지내면서 음악도 같이 곁들여 한다. 이래서 성균관의 28초정에 지내는 석전대제는 그때 음악도 하고 또 음악도 하고 춤도 추고 춤을 추는데 추어서 같이 제사를 봉행한다. 그래서 악은, 음악은 어떠냐? 팔음으로 합니다. 이 팔음은 나중에 쌤이 나고 할 거예요. 이것은 가죽으로 하는 것, 실로 하는 것, 또 아니면 항아리로 하는 것, 또 뭐 기타로 튕기는 것, 기타 등등해서 8가지 음으로 보고, 무는 팔일무를 춘다. 예, 무를 춤출 적에는 팔일무는 앞에서 8줄 쓰고 뒤로 8명씩 서서 88은 64명이 춤을 추는 겁니다. 이 춤을 추는데 이 춤추는 방법도 문무와 무무를 춘다. 문, 그럴 문자, 문에 관계되는 춤, 또 무, 또 무, 이제 무에 대한 춤을 추고 하는데, 초헌관 때는 문무를 추고 아헌관 때는 무무를 춥니다. 이래서 이 문묘는 대표적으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구름에 달가듯이 아주 부드럽게 아주 그렇게 해서 춤을 추는 것이고, 그리고 추는데 왼쪽에는 꽁키트를 들고 춤을 추는 겁니다. 그리고 무무는 은어가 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약동식으로 힘차게 춤을 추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팔일무의 그 아가씨들이 왼손에는 방패를 들고 오른손에는 창 모양을 들어서 이게 때려가면서 전후좌우로 봐가면서 흔들고 이 춤을 춘다. 그래서 성균관 석전대제는 고기, 생고기도 넣고 또 술도 넣고, 술은 이제 예제라고 했는데 초헌관은 예제입니다. 아헌관은 앙제, 이렇게 나오는데 놓고서 악도 하고 또 춤도 추어가면서 행예를 하는 것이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석채는 무슨 뜻이냐? 아까 얘기했죠? 석전은 석채 전패의 줄임말이라고 그랬지요. 그래서 석전인데 석채는 무슨 말이냐? 석채는 채소만 넣고 고기도 안 넣고 춤도 안 추고 간단히 하는 겁니다. 춤도 안 추고 또 음악도 없고 그리고 고기를 안 넣고 이렇게 해서 지내는 간단한 제사가 석채이다. 그러니까 석전대제는 석채도 하고 전패도 하는 이런 의식인데, 석채라고 하는 것은 음악도 없고 고기도 안 넣고 간단하게 지내는 제사를 석채라고 해서 우리나라는 행하지 않고 이웃에 일본에서는 석채로 제사를 지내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석전은 석채 전패의 줄임말이다. 그러면 석채는 음악을 하지 않고 채소만 넣고 간단하게 지낸다. 그리고 전패는 폐백을 올린다고 그랬죠. 폐배는 이제 생고기로 해서 <clears throat> 이제 고기를 넣고 이제 여러 가지로 술을 넣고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문묘에서 공부자를 비롯한 선성과 선형, 선사에게 제사를 지낸다 했습니다. 그러면 문묘는 무슨 뜻이냐? 예, 문묘가 발생된 것은 군사부 일체에서 문묘가 나왔습니다. 문묘가. 예, 제가 그러면 이제 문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밑에 나와 있죠.
군사부, 스승, 왕과 스승과 아버지는 하나다. 하나와 아예 이치와 같다. 이 뜻인데, 군왕은 거기 있죠? 군왕은 식지, 밥을 먹여줍니다. 왕이, 국가의 왕이 우리를 밥을 먹게 하고 잠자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스승은 교지, 군사, 사는 스승이죠. 스승은 가르쳐준다. 우리에게 생활하는 방법, 의술, 아니면 식량술, 농사짓는 방법, 기타 등등을 스승은 가르쳐주고, 군사부, 부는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는 날 낳아서 길러주십니다. 그래서 길러주는데 앞에 보세요. 군이 식지 먹여주는데, 근데 만약에 비식 먹지 않으면 불장, 크지 않는 겁니다. 못 먹으면 크지 못하는 거예요. 이북에 애들 보세요. 뭐 군인이 뭐 중학생 정도로 몸도 뭐 가볍고 또 키도 적고 하지 않습니까? 이래서 군왕은 먹여주는데 우리가 국민이 먹지 못하면 불장, 크지를 못한다. 또 스승은 가르쳐주는데, 예? 만약에 불교 가르치지 못하면, 가르쳐주지 않으면은 부지, 알지를 못해요. 멍텅구리가 되는 겁니다. 몸뚱이만 사람이지 아무것도 모르는 멍텅구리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또 아버지는 육지인데 비부, 아버지가 없으면은 불생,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고로 군사부 일체다. 예? 그래서 군사부 일체가 이래서 왕과 또 스승과 아버지는 똑같은 일체의 의식이 있다. 이래서 하는 건데, 그러면 문변은 어떻게 나오느냐? 군왕은 왕통을 잘 이어나가야 됩니다. 왕통을. 그래서 왕세자도 받들죠. 왕세자도. 그러니까 군왕은 왕세자를 두어서 잘 계통을 잘 이어나간다. 그리고 스승은 학통을 잘 이어나갑니다. 스승이 교육을 시켜서 학문의 아주 기본 틀을 잘 세우는 학통을 이어나간다. 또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가통을 이어나간다. 우리 집 대통을 잘 이어나가야 돼요. 혈통을. 그래서 그러면 군왕은 왕통을 이어나간다. 즉 대통을 이어나간다. 대통을. 그러니까 이게 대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대선, 국회 선거할 적에도 대선하듯이 왕의 계통은 대통을 이어나간다 해서 대통령이라는 말이 거기 나온 겁니다. 대통이. 자, 그러면 스승은 이제 학통을 이어나가는데 학통 이꼬로 도통입니다. 도통. 응? 자, 그 다음에 부친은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가통을 이어나가는데 혈통을 섞이지 않게 잘 이어나가야 된다. 그래서 만약에 자손이 손이 끊어지면은 가까운 친척에서 그래서 양자를 들여서 혈통을 이어나가는, 예, 그런 습관이 있지 않습니까? 자, 저기 보시면은 또 다시 올라가서 왕은 돌아가시고 나면 자꾸 하면은 종묘에 모셔집니다. 종묘. 종묘 대제 아시죠? 5월달 첫 번째 일요일 날 오전에 한번 지내고 오후에 지냅니다. 종묘에서. 예, 그러니까 왕이 죽고 나면 종묘로 모시고 스승이 죽고 나면은 문묘로 모신다. 문묘로. 자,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가묘로 모신다. 이래서 문묘라는 말이 처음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문묘는 일반 제사와 달리 스승에게 지내기 때문에 폐백을 올리고 그리고 학신만 모십니다. 학신만 모시기 때문에 이래서 모삭길에 술을 붓지 않고 제사를 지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일반 기제사는 향을 피워서 혼을 붙들고 또 술을 부어서 백이 올라오게 해서 혼과 백이 오면은 우리 조상 온 걸로 알고 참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문묘는 향만 피우지 모삭에다 술은 붓지 않습니다. 시체에 관한 관계 없는 거예요. 공자님의 학신, 이율곡 이퇴계 선생님의 학신을 받들어 모시고 절하면서 나도 열심히 공부해서 선생님들의 후학으로서 대통을 잘 이어나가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석전대제에서 석전에서 하는 교육도 하고 제사도 지내고 이런 뜻이 문묘가 나온 겁니다. 문묘에서 공부자를 비롯해서 제사를 지낸다. 백이적에. 자, 이렇게 해서 문묘가 나온 것은 군사부 일체에서 나왔고, 석전이라는 것은 석전은 석체 전패의 줄임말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석체는 채소만 넣고 고기도 안 넣고 음악도 하지 않고 간단히 지내는 제사고, 석전으로 다 지내는 것은 그때는 생폐예제, 그러니까 생고기와 술과 여러 가지 음식을 진설하고 그리고 또 음악도 하고 춤도 추어가면서 제사를 지내는 것이 석전대제인데, 이 석전대제 문묘는 정일날 지냅니다. 매정자 정일날 지내는 것은 28초정, 그러니까 음력으로 2월 첫 번째 1일부터 열흘 사이에 돌아오는 정일날 지내고, 또 8월 달에 음력으로 8월 달에 8월 1일부터 음력으로 10일 이내에 정일이 들을 때 석전대제를 지내는 것이다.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대충 석전은 어떤 것이냐? 석전은 석채 전폐의 줄임말이다. 문묘는 군사부 일체에서 나왔는데 왕이 돌아가시고 나면 종묘에 모시고 스승은 문묘에 모신다. 또 아버지는 가묘로 모시죠. 사당에. 그래서 사당인데 문묘의 특색은 학신만 모시기 때문에 향만 피우지 모사께다 술 붓지 않는다. 이 말씀 드리고, 또 스승에 대한 제사를 지내기 때문에 먼저 술 올리기 전에 폐백을 먼저 올립니다. 폐백은 가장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의식주입니다. 의식주. 옷이 있어야 되고 또 밥 먹여야 되고 주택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폐백의 종류는 모시로 해서 백모시로 해가지고 18자를 올리는 겁니다. 근데 간단하게 해서 한자 8치로 줄여서도 지나는데, 원칙은 18자를 해서 폐백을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는 술도 올리고 이렇게 한 것입니다. 문묘는. 앞으로 또 석전에 대한 이론이 나오니까 계속해서 중복된 말이 나오면은 그때는 쉽게 이해가 되고 또 다시 또 참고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석전대제의 개론으로서 석전대제 1번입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석전대제 방송은 아무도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제가 성균관 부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참고가 되도록 석전대제 이론을 제가 유튜브로 해서 방송을 내올리겠습니다. 참고가 되기를 바라면서 앞으로 계속해서 석전대제에 대해서 여러 차례 할 테니까 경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